딱 10마리입니다. 1400대 1400. 간다! 우와, 다 맞았어. 대박. <laughs> 하지만 나는 불사신이다. 자, 대망의 농부 마지막 유닛 Scarecrow. 허수아비죠. Scarecrow라고 하면. 아, 등에 날개가 있고 까마귀를 여럿 데리고 있습니다. 까마귀들 상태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 Scarecrow를 Harvester 4명이 한번 상대를 하긴 좀, 네, 전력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럼 Scarecrow 2마리를 소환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더 유리하죠. 갑시다. 어떻게 공격을 할지. 오! 까마귀를 날립니다. 이거 소환사 아니야, 소환사. 테라리아는 느낌인데? 자, 까마귀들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수천 마리의 까마귀 때문에 골머리.
야, 까마귀들이 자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저주받은 까마귀들 자폭을 하면서 마법 데미지를 입히고 있는 느낌이에요. 자, 우리 하비스터들 속수무책으로 까마귀를 처리하다가 접근도 하지 못하고 죽을 것 같은데 한 대는 때리나요? 자, 낫을 들었습니다. 오케이! 와! 이분도 방금 거기를 맞으셨는데 괜찮습니까? 살아있나요? 야, 이 까마귀 대박이네 이거. 자, 지금까지 봤던 유닛들 중에 상당히 괜찮은 유닛인 것 같습니다. 뭐 휠베로 같은 경우에는 다수 대 다수 싸움에서 약간 전력을 흐트러뜨리는, 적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해줄 것 같고, 그 사이에 이 까마귀를 소환하는 허수아비가 꽤나 딜을 넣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맘모스가 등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맘모스가 나오고 휠베로우가 하나 나오고 Scarecrow가 한 마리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맘모스가 여기 있는 이 휠베로우 때문에 정신을 빼앗긴 사이에 Scarecrow가 처리를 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점수는 비등비등합니다. 2230대 2200 Go! 자, 일단 수레가 코끼리 배에 깔렸는데요? 하지만 살았습니다. 코끼리 배 밑으로 들어가서 살아났고, 자, 맘모스가 역시나 딜을 받으면서 수레를 쫓아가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죽었죠. 와, 이거 까마귀 꽤 쓸만한데요? 괜찮아 괜찮아, 좋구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맵으로 옮겨가서 바이킹으로 갈까요? 바이킹. 와, 여기는 겨울입니다. 겨울이에요. 여기 뭐 공룡뼈 같은 것도 묻혀있고요. 요번에는 중세의 기사들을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유닛이 바드. 바드라고 하면 음유시인 아닙니까? 음유시인. 우쿨렐레 치고 막 그런 애들 아니야? 맞는데? 악기를 연주하는 바드가 나왔어요. 뭐지? 얘들도 전투를 할 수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중세 기사. 전형적인, 네, 기사들이죠. 두 명을 소환했습니다. 자, 갑시다.
노래를 부르면서 룰루랄라 나자바바라 하고 있는데 잘 피했어. 나자바바라가 컨셉인가봐. 싸울 생각이 없어. 도망만 다녀요. 시선을 분산시키는 건데, 잠깐만. 뭐죠? 죽었나요? 아, 한 명 당했고요. 여기는 얘는 왜 넘어져 있지? 아, 얼음에 미끄러진 것 같습니다. 얼음에 미끄러졌어요. 야, 바드들 저 양말 뭐죠? 실화입니까? 패션 테러리스트들 아니야 이거? 이러면 여자들이 안 좋아하는데? <laughs> 자, 열심히 쫓아가다가 기사들을 지치게 할 생각인가요? 하지만 막다른 길, 길 잘못 들어서 길치가 사망을 하네요. 근데 이러면은 이길 수가 없잖아. 얘들은 도망만 다니는데. 그냥 어그로꾼들입니다. 네, 어그로꾼들 사망. 자, 바드 좀 어이없는 유닛이긴 한데 어그로를 끌어준다는 점에서 차라리 하플링보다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기사 한 명이랑 아처, 궁수 한 명 소환해서 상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가 화살을 얼마나 버텨낼지 한번 봅시다. 고! 자, 벌써 발사했어요? 와, 벨트 가운데 정확히 맞췄어요. 정확히. 자, 그럼 이번에는 사제입니다. 사제. 사제라고 하면은 뭔가 아군들을 치료해 줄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기사를 하나 추가로 소환해서 똑같은 기사 3명이랑 상대를 시켜보도록 하죠. 과연 사제를 등에 끼고 있는 기사가 이길지 아니면 그냥 기사 3명이 이길지 한번 봅시다. 고! 오, 축복을 내려주고 있죠. 축복. 과연 버프를 받았을지. 자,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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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맞았어요. 죽었나요? 버프를 받아서 부활해야죠. 일어나라 나의 용사여. 부활 스킬이 없네요. <laughs> 자, 부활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힐을 해주는 것 같은데, 한 대 맞고 죽어버리면, 네, 급사해버리면 힐을 할 틈이 없죠. 자, 이번엔 900짜리. 아, 이게 진정한 기사구나. 아까 걔들은 그냥 일반 병사고 얘가 정말 장군급 기사입니다. 자, 이 장군급 기사가 그러면은 방패랑 칼을 들고 있는데 아처 한 명이랑 일반 병사 한 명 둘을 이길 수 있을지 봅시다. 고! 자, 우선 화살 먼저 날아가죠. 방패가 꽤 커요. 방패가 막아냈고요. 정확히. 자, 야, 옷 진짜 멋있다. 장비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난대요. 현질 많이 하셨네. 자, 와, 방패로 밀치고 칼로 자기 가랑이 사이를 지금, 네, 공격하는데요. 뭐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렸나요? 칼이 끼었어요. 지금 잠깐 칼이 끼었어 거기에. 이 친구 되게 위험한 친구네. 자, 하지만 희한한 방법으로 승리를 거머쥡니다. 자, 방금은 뭔가 그림이 좀 이상했기 때문에 이번에 병사를 하나 더 소환해서 다시 싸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 막았고요. 잘 막았고, 아, 방패 밀쳐내기. 그리고 칼 가지고 마무리 짓고 이 와중에 허공을 때리는 병사 뒤로 돌아봅니다. 과연 기사의 뒤를 노릴 수 있을 것인가? 하지만 돌아보죠. 발견했어요. 아이고, 자기 칼로 자기 머리를 때리고 난리가 났어요. 이 사이에 화살 재장전? 옆구리를 노릴 수 있나요? 아, 뭐죠? 죽었네? 야, 340점 대 900점짜리인데 이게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버리면 <laughs> 얘도 가격을 좀 낮춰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이번에 소환한 친구는 캐타펄트입니다. 돌을 던지는 투석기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1400점짜리 왕. 오, 왕이 들고 있는 칼은 거의 뭐 엑스칼리버급입니다. 왕관을 쓰고 있고요. 자, 한번 싸움을 붙여보도록 하죠. 캐타펄트가 너무 가까이 있나? 최대한 뒤쪽에 배치해줄게요. 자, 갑니다. 원거리 무기인데, 오! 굴러가면서 돌을 던졌고 왕이 이거를, 아이고, 맞았어요. 하반신에 정확히 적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죠. 엑스칼리버를 든 왕은 다시 일어납니다. 이 괜히 왕이 아니에요. 자, 돌을 다시 재장전하고 있고요. 자, 과연 재장전 시간이 얼마나 될지. 던지나요? 잠깐만. 오, 던졌어! 오! 정확히 맞았습니다. 야, 근데 안 죽어! 대박! 아니, 어떻게 저런 옷을 입고 돌쟁이를 맞고 무사할 수 있지? 이거 거의 뭐 불사신인데? 그리고 엑스칼리버! 투석기를 단번에 박살내면서 승리했어요. 야, 이거 우리 왕이 상당히 견고한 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사를 두 명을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면 왕이 점수가 더 낮은데 과연 기사 둘을? 일단 기사 하나 먼저 들어왔는데 엑스칼리버로 와! 눕혔어요. 그리고 이어서 한 번 더! 하지만 난전인데요? 자, 지금 방패가 뒤엉키고 누가 누구 방패인지도 모르고 서로 부둥켜 안고 있습니다. 오! 왕이 이겼어. 야, 이쯤 되면 이 왕은 영화 찍어도 되겠는데? 자, 궁수! 이 정도 숫자의 궁수를 왕이 이겨낼 수 있을지, 영화의 한 장면이 나올 수 있을지 가봅시다. 가자! 자, 일제사격! 하지만 나는 불사신이다. 내가 괜히 왕이 된 줄 아나? 과연 다음번 공격이 갈 수 있나요? 이 정도 숫자는 조금 무리였습니다. 너무 많았네요. 점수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10마리. 딱 10마리입니다. 1400 대 1400. 간다! 우와, 다 맞았어. 대박. <laughs> <laughs> 한 발도 안 빗나가고 다 맞았어요. 잠깐만, 이러면 체력이 많이 없을 텐데. 자, 힘겹게 걸어오는 왕, 거의 좀비인데? 두 대? 두 대까지 버텼어요. 자, 좀만 더 버텨. 갈 수 있어! 아, 13대 맞으면 죽는군요. 자, 원거리에는 그래도 좀 취약한 것 같으니까 그냥 병사 14명 해서 다시 해보도록 하죠. 이 큰 칼 한 자루로 한 번에 몇 명을 쓰러뜨릴지. 자, 휘둘러 봅니다. 이야, 아, 먼저 맞았어요. 하지만 이야, 한 번에, 네, 낙엽 쓰러지듯이 우수수 쓰러지고, 두 번째 공격은 살짝 빗나갔네요. 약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왕. 하지만 키 차이가 이 정도로 나는 거 보니까 진짜 괜히 왕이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자기들끼리 막 머리통을 치고 난리가 났죠. 아, 하지만 역시나 다굴 앞에 장사가 없네요. 그는 그렇게 반역에 무릎 꿇고 말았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아까 전에 봤었던 스케어크로우 허수아비랑 왕이랑 대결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주받은 까마귀 인간과 나라를 지키려는 왕, 누가 이길 것인가? 자, 까마귀들이 먼저 왕에게 공격을 가나요? 어디 가죠? 한 바퀴 돌아서 뒤를 칠 모양입니다. 자, 저주의 힘이 왕을 강타하고 있어요. 하지만 왕은 꿋꿋이 걸어나가서 칼을 휘둘러 냅니다. 넘어졌어요. 넘어졌는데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남아있는 까마귀들이 왕에게 저주를 퍼부었어요. 허수아비는 죽은 척하고 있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케이, 모든 유닛을 확인하진 않았지만 이 정도 봤으면은 감은 좀 잡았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캠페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우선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고 방어에 탁월한 방패병들, protector를 요정도 소환하고 포션 셀러를 3마리 정도 배치를 해서 적군에게 혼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200짜리 허수아비를 맨 뒤에 배치를 함으로써 마지막에 남은 병력들을 싸그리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마지막에는 클로버를 곳곳에 배치를 함으로써 몸빵을 해주도록 할게요. 40원이 남았지만 그냥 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고! 자, 애들 위에서 떨어져서 내려왔고, 아니, 뭐 죽었어? 바보들 아니야 이거. 떨어지자마자 진짜 죽네? 아니 <laughs> 이러면 저 위에 왜 올라간 거야? 자, 우선 이쪽에 병력들이 집결하고 있어요. 자, 우선 오! 방패병들 잘 죽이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여기 포션도 잘 던지고 있고요. 여기 혼란을 애들이 먹어서 지금 어쩔 줄을 모르고 있죠. 자, 이 왼쪽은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이거 족장이 여기 둘이 나와가지고 아, 다 죽었습니다. 아이고 아프겠다. 하지만 포션 셀러가 포션을 던짐으로 해서 이쪽에 약간 시간을 지연시켜 줄 수 있게 됐네요. 아하, potion good. 거기다 까마귀가 활약하고 있죠. 자, 오른쪽은 거의 다 쓸어버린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오른쪽 거의 다 쓸었습니다. 야, 포션 진짜 정확도 대박이다. 자, 이쪽은 저희가 패배를 했지만 여기 있는 병력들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포션 먹고. 그죠?
목표를 포착했다.
자, 까마귀들이 먼저 와서 공격을 하고 있고요. 야, 대박이다 진짜 까마귀. 애들 접근도 하기 전에 끝나겠는데요? 자, 포션 때문에 해롱해롱 하는 사이에 까마귀가 딜. 까마귀 뭐야 이건? 까마귀 길들이고 있냐? 야, 너희 사랑하는 사이니? <laughs> 공격을 하라고, 공격을. 그렇지. 자, 까마귀가 마무리 승리. 자, 다음 스테이지군요. 이번에는 굉장히 밀집된 곳에 친구들이 있는데 hay bale하고 파머들이 다수 포진해 있네요. 너무 쉬운데? 아, 여러분 요거는 사실 뭐 이번에도 까마귀만 있으면 되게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과감하게 맘모스 한번 가봅시다. 맘모스. 맘모스는 공격 속도가 빠르니까 좀 뒤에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적들에게 또 혼란을 야기시킬 포션 셀러가 어디 갔죠? 포션 셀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390원 남았네. 390원은 그냥 뭐 간단하게 저도 하플링들 배치하고 끝내겠습니다. 가자! 자, 몰려옵니다. 하플링들은 그냥 어그로고요. 오케이, 포션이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적들의 진영을 좀 무너뜨릴 것 같은데요. 잠깐만. 자, 맘모스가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어요. 오케이, 쓸어버려, 쓸어버려! 오, 왔다! 오호호호! 자, 잘 밟고 지나갔고요. 몇 마리 안 남았습니다. 자, 맘모스가 죽으면 안 돼요. 근데 죽으면 안 됩니다. 아이고, 오케이. 제가 예상한 대로 쉽게 끝이 났군요. 아하, 너무 쉬웠어, 너무 쉬웠어. 이번에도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이거 hay baler만 잔뜩 있는데? 자, 까마귀들 곳곳에서 날아들고 있으면서 과연 이 휠베로우가 어그로를 효율적으로 끌어줄 수 있을까요? 자, 헤집고 다닙니다. 아, 근데 너무 빨리 넘어졌어. 여기 지금 전복됐는데? 아, 이러면 휠베로우를 뽑은, 네, 별 이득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시간 많이 끌어주네요. 자, 까마귀들이 공격을 가고 있고 끝난 거 아니야? 누가 살아있나요? 여기 생존자가 있어. 뭐죠? 도와줘요! 여기 막대기가 꼈어요! 막대기가 꼈습니다! 아이고. <laughs> 세상에. 야, 이거 방금까지 너무 시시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건 뭐죠? 오, 멋있습니다. 대체 이번에는 뭘 하라는 거죠? 적도 아예 안 보이는데요? 뭐지? 이건 뭐야? 여기 웬 쪽지 같은 게 있고요. 그 와중에 집들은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아, 뭐야, 여기 있네? 여기 저기 있습니다. 자, 그럼 120원으로 살 수 있는 spear thrower를 하나 여기 두고 한번 시작해보죠. 뭐지? 어짜! 빗나갔어! 빗나갔는데? 떨어졌네요. 아이고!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죽였어, 죽였어. 떨어집니다. 아! 낙사했다. 자, 이렇게 되면 저는 그냥 120원짜리 spear thrower를 어디다 두지? 여기다 둘까요? 여기 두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던져! 아, 일단 한 명 처리했고요. 자, 남은 친구가 아래쪽에 있는데, 자, 그대로 죽이면, 오, 머리 들이받기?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아, 안 되는데? 잠깐만. 아이고! 너 뭐 한 거니? 네 손의 위치가 지금, 아, 터졌네, 터졌어. 자, 똑같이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이거 빗나가서 실패한 것 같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하나 처리했고. 자, 이제 얘만 처리하면 된다. 얘만, 얘만, 얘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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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지? 뭔 녀석이지? 아, 그걸 또 빗나가네요. 아이고, 아이고, 또, 또, 또. 또 허리춤을 잡고 지금 옷을 벗기려고. 안돼, 안돼, 안돼. 던져! 던지라고, 안돼! 뭐 하는 거니? <laughs> 자, 한 번만 더 기회를 주겠다. 마지막이야. 자, 던져라. 오케이, 하나 처리했고. 자, 제가 떨어져주면 베스트인데, 떨어졌어, 떨어졌어. 나이스. 던져, 던져, 던져. 아니, 아니, 넌 내려올 필요가 없지, 친구야. 하지만 승리했습니다. 야, 아슬아슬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슬슬 캠페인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뭐 캠페인이 아직까지는 별로 참신함이 없어요. 뭐지? 나한테 왜 3000점이나 주면서 얘들은 오합지졸들밖에 없는 거죠? 뭐 스트레스 해소 스테이지인가? 가자, 쓸어버려, 쓸어버려. 어허허, 오. 야, 이거 속이 다 시원하네. 확실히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가 있습니다. <laughs> 끝났죠? 아, 이번엔 여기 있는 바드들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아, 요건 좀 색다르네. 자, 그냥 기사 하나로 끝내봅시다. 어차피 쟤들은 저기서 오도가도 못할 것 같거든요. 얘가 내려가가지고 쓸어버리면 될 것 같아. 이거 약간 숨어있는 평민들을 학살하는, 네, 전쟁 중의 군인 같은 느낌이라서 마음이 썩, 네, 좋진 않네요. 이렇게 평화롭게 잘 놀고 있는 친구들인데 낙사하진 않겠지? 뭐야, 뭐야, 얘들이 낙사하는데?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다 죽으면 어떡해! 나도 떨어졌어! 물속에 졌네? <laughs> 자, 병사여, 다시 한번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잠깐만, 여기서 시작하지 말고 여기서 시작해라.
왠지 여기가 좀 더 안전할 것 같아. 자, 갑니다. 자, 가까이만 가도 얘들은 도망을 가더라고요. 너는 물속까지 들어갈 필요 없어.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지. 너 술 먹은 거 아니지? 근무 중에 음주를 한 것 같은데, 비틀비틀. 자, 오케이, 오케이. 그 길 좋다, 그 길 좋다. 자, 돌아 내려가야지. 발 헛디디지 말고. 그렇지. 좋은 선택이야. 좋은 선택이야. 그렇지. 다 몰아내버려. 그렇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다 죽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승리겠다. 아하. 오, 뭐야. 이제 약간 군대다운 모습을 갖추고 나오는데? 야, 이거 하지만 저에게 5,000점이나 준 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고! 자, 가자. 쓸어버려라. 우선 캐터펄트가 돌덩이 날려서 스트라이크! 오호! 오, 얘 잠깐만. 얘 맵 밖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안 돼! 떨어질 순 없어! 아! 떨어졌고요. 네. 자, 그 사이에 까마귀들이 공격을 하고 있고, 자, 마법을 써보지만 맘모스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맘모스, 자, 돌진 준비하고 들이받기! 좋아요. 완전 전장을 휩쓸어내고 있죠. 자, 쿵쾅쿵쾅. 그 와중에 또 스트라이크! 이 친구는 불에 떨어지나요? 아, 다행히 불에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잠깐만, 까마귀. 까마귀야, 너. <laughs> 까마귀야, 너 어디 가니? 너 날지 못하니? 뭐지? 자, 중국산 까마귀가 하늘을 나는 동안에 맘모스가 싹 다 정리를 했군요. 아, 이거 똑같은 거 또 나왔네. 어? 이거 아까 그거 아닙니까? 이거 그냥 아까 전처럼 그냥 창 던지는. 뭐야? 아, 돈이 줄어들었어. 이럴 수가. 오케이. 아직 제가 써보진 않았지만 이쪽에 있는 그리스 로마 군대에 창병을 하나 소환했어요. 이건 충분히 맞겠지. 얘 혼자죠? 찔러! 그렇지, 끝! 뭐야, 이 날로 먹는 스테이지는. <laughs> 자, 이제는 급기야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들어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뭐죠? 전투를 시작했는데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이거 처형입니까? 얘들 땅에다가 묶어놨나? 좀 잔인한데 이거? <laughs> 까마귀들이 약간 시체를 뜯어먹게 하는 그, 네, 아주 잔인한 풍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는 것 같네. 게임이 점점 막장이 되어가고 있어요. 자, 급기야 다 죽었는데 게임이 끝나지 않고 있고요. 어떻게 된 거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네. <laughs> 오늘 병맛전쟁 시뮬레이터 탑스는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아직 미처 확인하지 못한, 네, 다른 유닛들 상세하게 한번 확인해보고 미션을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